안녕하세요. 산타는 아웃도리안의 이한입니다. 네 번째로 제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이 푸마사의 웜 니트 자켓입니다. 아웃도어 브랜드는 아니지만 일단 예쁘고 일반 운동복에 비해서도 기능성이 뛰어난 것 같아서 제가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 자켓에는 이 Warmcell이라는 기술이 들어가 있어서 이제 이게 열을 가둬주고 통기성도 있는, 그래서 뭐 땀 배출도 좋겠죠. 그런 고기능 소재라고 합니다. 그래서 구매를 해봤고요. 이 겨드랑이 부분 보면은 이렇게 구멍이 송송송송 나 있죠. 이런 거를 이제 흔히들 ventilation이라고 많이들 말씀을 하시는데 한국말로 통기구죠. 통기구. 예, 그래서 이제 땀 배출하기에 굉장히 좋겠죠. 요 옆구리 부분과 겨드랑이 부분이 다 ventilation 처리가 되어 있어서 장시간 운동을 해도 땀 배출이 원활하게 되게 이렇게 해줬고요. 또 이 로고 부분과 이 지퍼 앞쪽 지퍼 부분이나 여기저기에 이제 뒤쪽에도 3M의 재기반사 소재를 사용을 해서 야간에 빛을 반사해서 뭐 위험한 상황에 처하지 않도록 그런까지 신경을 써서 만들어 놓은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이 지퍼 같은 경우에는 푸마가 옛날에 아스날의 벵거 감독 있잖아요. 그 벵거 감독이 지퍼를 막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잘 안 돼가지고 막 이런 짤이 있잖아요. 바로 다음 아스날 스폰서가 푸마가 됐는데 벵거 감독의 모습을 보고 푸마가 아주 지퍼에 신경을 많이 써서 유니폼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퍼가 아주 부드럽게 아주 잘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주머니 부분에도 지퍼가 쬐끄맣게 귀엽게 있네요. 주머니에 이렇게 지퍼가 있으니까 편의성이 굉장히 좋아요. 등산할 때도 이렇게 뭔가 중요한 물건을 넣어놔도 지퍼를 올려놓을 수 있으니까. 실사용 면에서도 제가 이걸 입으면서 체온이 잘 보존된다는 느낌을 확실히 받았고요. 우리 땀도 두꺼워가지고 땀이 나면 좀 많이 젖지 않을까 싶었는데 땀도 잘 말려줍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 제품도 딱히 제가 단점을 잘 모르겠어요. 뭘 단점으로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만족하면서 입고 있고요. 인터넷에서 지금 거의 7만원인데 저는 할인할 때 거의 <laughs> 그래서 가격 대비 너무 만족하고 너무 싸게 사서 미안할 정도? 이게 디자인도 굉장히 깔끔해서 운동할 때뿐만 아니라 코트 안에 입어도 막 이게 막 너무 운동복까지 같지 않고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져서 이거 일상복으로도 사용 가능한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지금 온라인 재고가 2개 남았는데 이게 거의 7만원 조금 안 되게 팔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할인가에 사서 이런 말씀드리면 조금 죄송하긴 하지만 이게 7만원이 넘는 가격에 사도 정말 후회가 절대 없었을 정도로 굉장히 만족하면서 입을 수 있는 좋은 제품입니다.
자, 다섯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지오다노사의 셔츠 타입 경량 패딩입니다. 이게 제가 등산을 자주 하다 보니까 맨 위에 이제 soft shell이나 hard shell 안에 있는 경량 패딩이 하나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하나 산 거고요. 굉장히 저렴합니다. 할인가로 2만원에서 3만원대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어요. 경량 패딩의 기본사항인 가볍고 따뜻하다 라는 면을 충분히 충족을 하고 있고요. 또 다른 장점은 이제 구겨짐이 그렇게 많지 않다, 구겨짐이 적다, 이런 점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천연 다운이 아니라 부피한 화학솜이라서 거위를 괴롭게 하지 않는다. <laughs> 단점은 허리 라인이 좀 벙벙해요. 입으면은 허리 라인이 좀 벙벙해서 조금만 허리 라인을 들어가게 좀 재봉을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허리에 줄 같은 거 이렇게 넣어가지고 당길 수 있게, 그런 아쉬움이 있어서 그것만 아니면 하나 더 살까 했는데, 저는 마음에만 들면은 뭐 똑같은 제품 2개 3개 사거든요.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경량 패딩 같은 경우에 제가 한국 소비자원 같은 데 보고서들을 다 읽어봤거든요. 그 고가의 제품과 합리적 가격의 저가의 제품들의 그 보온력 차이가 거의 없는 수준이라고 이렇게 보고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디자인 제 맘에 드는 저렴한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점 참고하셔서 경량 패딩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이 소프트쉘 전술 자켓입니다. 이 소프트쉘 전술 자켓 같은 경우에는 편하게 입을 쉘 자켓 하나가 필요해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다음 쇼핑하우나 네이버 지식 쇼핑에 소프트쉘 전술 자켓이라고 치시면은 2만원 후반대부터 8만원대까지 쫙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좀 더 비싼 게 무조건 좋다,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2만원대부터 그 8만원대까지는 봉제나 디자인, 뭐 부자재 이런 것만 조금 조금씩 다르지, 이 소프트쉘 자체, 이 쉘의 소재는
차이가 아예 없거나 거의 없는 수준입니다.
왜냐면 제가 같은 카테고리에 있는 제품을 제 친구가 샀는데 제 것보다 조금 더 비싼 거였거든요. 근데 제가 제 것도 입어보고 친구 것도 입어봤는데 뭐 느낌도 똑같고 실제로 이제 뭔가 이렇게 물을 맞았을 때 뭐 방수 성능이나 그런 것도 똑같았습니다. 물론 제가 다른 리뷰들을 보니까 이 같은 카테고리에서도 10만원 넘어가는 메이커 제품은 좀 방수나 방풍 성능 같은 게 좀 더 좋다 이런 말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soft shell이라고 적혀 있긴 한데 하드 쉘에 더 가까운 느낌? <laughs> 왜냐면 이게 소재가 약간 뻣뻣하기도 하고 무게도 있으면서 방수도 잘 됩니다. 투습은 좀 떨어지고, 그래서 약간 soft shell이라고 <laughs> 적혀는 있지만 하드 쉘에 가까운 기능. 이걸로 우중산행까지 힘들고 약간 비를 피하는 정도나 눈 같은 거는 진짜 잘 막아줘요. 폭설 내렸을 때도 이거 입고 갔는데 전혀 이제 안쪽이 젖거나 그런 일이 없었습니다. 방수가 얼마나 잘 되냐면요,
계속 뿌려야 돼요?
아, 그냥 뭐 <laughs> 얼굴에다 뿌리려고 그래요. 왜? 예, 옷에다 뿌려줘요. 뿌려봐. 오, 씨! 이렇게 뿌려. <laughs> 이렇게 물방울이 이렇게 맺혀요. 그래가지고 물이 이렇게 뚝뚝뚝 떨어집니다. 이렇게 방수가 <laughs> 굉장히 잘 되는 <laughs> 진짜 엄청나게 뿌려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악은 없어요.
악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뭐 잘못했나요?
그렇게 재밌어요.
잘못한 거 없는 것 같은데. 잘 보셨죠? 이렇게 방수 방풍이 되게 잘 됩니다. 그래서 제가 바람이 진짜 세기로 유명한 소백산에도 이거를 입고 갔는데 전혀 이제 바람 때문에 춥거나 그런 느낌을 받은 적은 없어요. 이 방수 방풍 능력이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제가 마음에 들어서 색깔별로 두 개나 샀습니다. 그리고 여기 겨드랑이 보시면 영어로 핏집이라고 그러죠? 겨드랑이 환기구, 이 환기구가 있어서 아까 투습력이 별로 안 좋다고 했는데 이렇게 여기도 열고 뭐 이렇게 주머니가 많잖아요. 이 주머니들도 다 열고 하면 이 주머니나 여기 환기구 쪽으로 땀 배출이 괜찮게 잘 됩니다. 그래서 이 겨드랑이 통기구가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은근 이게 아웃도어 전문 브랜드들 방수 자켓 보면은 되게 고가의 제품만 이 핏집이 있어요. 겨드랑이 지퍼. 이건 저렴한 데도 있으니까 굉장히 좋죠. 여러 군데에 뒤에까지 주머니가 굉장히 많아서 자잘한 걸 넣기도 좋고 이쪽으로 다 투습이 돼요. 그래서 땀이 이렇게 날아가고, 이게 또 전술 자켓이라서 이렇게 약간 허리 위쪽으로 아주 큰 지퍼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전술 벨트를 매거나 하네스를 매거나 허리끈이 있어도 이렇게 걸릴 일이 없고요. 근데 이 큰 주머니가 약간 불편한 점이 이 밑에 깊이가 없어요. 밑에 다 이게 아래쪽까지 다 열리기 때문에 이게 뭔가를 여기다 집어넣고 그냥 열어놓고 있으면 이렇게 다 흘리게 됩니다. 헨젤과 그레텔처럼. 그래서 뭔가를 넣었으면 약간 이렇게 지퍼를 살짝 올려줘야지 물건을 잃어버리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질질 흘리는 얘기해서 그런데 여기 안쪽에도 이렇게 뭔가 안주머니 같은 뭔가 있잖아요. 그런데 안주머니가 이게 보통 주머니가 아니라 여기 이렇게 아래가 뚫려 있어요. <laughs> 아래가 뚫려 있어서 여기에도 안주머니인 줄 알고 이게 뭔가를 넣으면은 헨젤과 그레텔이 되실 수 있다. 이 모자에도 이렇게 챙이 있어서 좋은데 이 모자가 좀 더 컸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한 여기까지 내려와야 좀 뭐 비도 더 막아주고 편한데 이게 살짝 작아가지고 이게 단점이 뭐냐면 이 가방을 무거운 가방 이렇게 매면 여기가 눌리잖아요. 이렇게 어깨 쪽이 눌리면은 여기도 이렇게 눌려가지고 목이 좀 아파요. 이건 근데 제가 뭐 약간 목이 긴 편이라서 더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모자가 좀 더 컸으면 좋겠다 하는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정말 이 가격대에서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참 괜찮은 자켓입니다. 여기 안쪽에 이렇게 기모도 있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보온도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평소에 막 입고 다니는 6개의 등산복 소개를 마쳤는데요. 저는 이 구성으로 날씨에 따라서 뭐 몇 개는 빼고 비 많이 올 때는 우비 하나 더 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영상 10도에서 영하 10도까지 산행 잘 다녔고요.
정말 폭우가 내릴 때 빼고는 뭐 옷 때문에 불편하다 이런 느낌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물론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제대로 된 아웃도어 브랜드의 고가 상품은 워낙 좋은 게 많아요. 그런 거 사서 입으면 당연히 훨씬 더 쾌적하죠. 근데 모든 상황에서 모든 사람에게 그런 제품이 필요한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초보자는 일단 저렴하고 뭐 흡한속건 소재면 흡한속건 소재, 그리고 방수방풍 소재면 방수방풍 소재, 그런 소재들의 이제 기본적인 맛, 성능을 볼 수 있는 그런 장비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계속 산을 타게 되시면은 다른 사람이 말을 하지 않아도 대부분은 본인이 뭔가 부족함을 느끼게 될 거예요. 그때 이제 소재나 브랜드에 대한 공부를 하시면서 자신에게 맞는 고가의 좋은 제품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구매해 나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정 공부하시기 귀찮으시면 그냥 제 리뷰 영상들 보시면 제가 <laughs> 알아서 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쨌든 그런 이유들 때문에 제가 첫 등산복 리뷰를 이런 식으로 기능성이면서 가성비가 좋고 약간 일상에서도 입을 수 있는 그런 것들로 기획을 한번 해봤고요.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제가 소개시켜 드린 순서대로 이렇게 입으시면 되고, 그리고 저도 부족하지만 제가 여러 가지 팁들을 드렸으니까 그 팁들에 맞춰서 등산복도 구매하시고 좋은 산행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궁금한 점이 있거나 리뷰 원하시는 제품 있으면 댓글 이렇게 남겨주시면 또 제가 보고 기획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이.